됐던 게 바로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친구 A씨가 집에 갔다가 부모님을 모시고 와서 다시 한강시민공원으로 왔고, 그러니까 이분들 A군과 A군 부모님의 주장은 정민군을 찾다가 도저히 찾을 수가 없어서 정민군 부모님에게 전화를 했다. 이게 이제 A군 쪽의 주장인데 이제 정민군의 아버지 입장에서는 이상하다는 거예요.
예. 예.
보세요. 제가 한번 얘기를 해드릴게요. 음, 일단 다섯 시 삼십사 분, 그러니까 부모님하고 같이 와서 A군은 자전거 대여소를 지나 뭐 여기저기 둘러보고 놀이터 인근을 돌아다니고 살피는 모습이 보여요.
예.
그리고 비틀대다가 A씨가 바닥에 눕는 모습도 나오고 A씨 아버지가 누군가 통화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예.
그러면 아, 찾고 있었겠구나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여기서 잊으면 안 되는 게 있어요. 아까 사고가 났을 거로 추정되는 영상 상황이 어디였죠? 물가잖아요.
예.
물가가 아닌 곳을 찾고 있었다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A군도 거기서 목격자 깨워서 집에